엘리자베스 테일러 1932년 2월 27일에서 2011년 3월 23일 미국의 영화배우. 1950년대와 1960년대의 대표적인 할리우드 여배우로 세계의 미인으로 일컬어졌다. 등의 대표작을 남겼다. 정확한 이름은 엘리자베스 로즈몬드 테일러이며 리즈 테일러라는 애칭으로도 불린다. 영국 런던에서 미술상이었던 부친과 연극배우 출신인 모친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부모는 둘 다 미국인이었다. 1939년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직후 미국 로스앤젤레스로 이주하였다. 1942년 10세에 영화로 데뷔하였고 등의 작품을 통하여 뛰어난 용모의 아역 배우로 널리 알려졌다. 이후 등의 작품으로 큰 인기를 얻었다. 1951년 를 통하여 성인 연기자 신고식을 하면서부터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했다. 이후 등에 출연하며 최전성기인 1950년대를 보냈다. 1960년대의 대표작으로는 등을 꼽을 수 있다. 1970년대와 1980년대에는 주로 TV 영화와 연극 무대에서 활동하였다. 유작은 2001년의 TV 영화이다. 모두 5번의 아카데미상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끝에 1961년, 1967년로 아카데미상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였다. 제비꽃 색의 신비스러운 눈동자를 지닌 그녀는 세계의 미인이라 불릴 정도로 빼어난 미모로 유명했으며 1950년대와 1960년대의 할리우드 아이콘이자 만인의 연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한편 7명의 남자와 8번의 결혼과 이혼을 거듭하며 세간의 화제를 모으기도 하였다. 17살의 호텔 재벌 콘래드 힐턴 2세와 첫 결혼을 한 후 배우 마이클 와일딩, 영화 제작자 마이크 토드, 가수 에디 피셔 등과 결혼하였고 배우 리처드 버턴과는 두 번의 결혼과 이혼을 반복하였다. 상원의원 존 워너, 공사장 노동자 레리 포텐스키도 그녀의 남편이었다. 1985년부터 에이즈 퇴치 운동에 참여하고 1999년 엘리자베스 테일러 에이즈 재단을 설립하여 자선 활동을 펼쳤으며 1999년 12월 영국 왕실로부터 여성에 대한 기사 작위에 해당하는 데임 작위를 받았다. 2011년 3월 울혈성 심부전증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났다.